전력기술은 진정한 제2의 물결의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최근 정부의 R&D 사업화 촉진 노력에
유례없는 전력 위기를 극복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신 모든 분들의 노고에 다시 한번
바랍니다. 저희 동반성장위원회에서도 이러한 성과를 추구하면서도 중소기업을 배려하는.
다음은 2014년도 한국전력 우수협력기업.
해주시면 저희가
동반성장 지원 기록반 절연물 전량 태양광 발전 시스템을 설치할 수 있고, 그다음에
전력시설과 함께 2차 전력량들을 꾸준히 납품하고.
수급이라는 급한 불이 꺼져가는 만큼 이제는 보다 장기적인 안목에서 하나의 산업 생태계로서 전력산업에 대한 근본적인 성찰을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전력산업은 발전설비 규모가 8,700만 킬로와트를 넘고 세계 최고의 전기 품질을 자랑하고 있지만 기술 자립을 위해서 넘어야 할 산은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터빈 보일러 등 핵심 발전 기자재는 여전히 수입에 의존하고 있고, 가스 복합의 경우 국산 부품 비율이 절반에도 못 미치는 실정입니다. 송배전 분야는 상대적으로 자립화가 많이 되어 있지만 앞으로 확대해야 하는 HVDC 초전도는 선진국과의 기술 격차가 아직은 좀 있는 상황입니다. 발전사 대기업은 물론 약 2,800여 개 전력 중소기업들이 상생의 정신으로 모두 힘과 지혜를 모아 전력산업의 기술 자립을 앞당기고 역동적인 글로벌 시장을 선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행사는 전력기술 생산자와 수요자가 한자리에 모여서 기술과 경험을 공유하고 이전하는 매우 뜻깊은 자리입니다. 그간 한전을 중심으로 동반성장 촉진을 위해 박람회뿐만 아니고 공동기술개발, 수출 지원 등 다양한 노력을 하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전력산업이 동반성장의 모범이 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지속적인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정부도 필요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